안녕하세요. 컨텐츠 큐레이터 박성호입니다. 오늘은 한 권의 똑똑한 책 읽기가 100권을 이긴다. 어떤 원리로 그럴 수 있는지 그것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1%가 99%보다 훨씬 더 비쌉니다. 1%가 움직이면 99%는 뒤따라갑니다. 세상은 1%의 사람들이 나머지 99%가 가진 부보다 더 많은 부를 갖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세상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조금 극단적으로 말하면 핵심적인 소수와 하찮은 다수로 구성되어 있다. 결정적인 영향을 주는 소수와 거의 영향을 주지 않는 다수로 구성되어 있다. 세상은 평등하지 않습니다. 큰 힘을 가진 소수가 힘없는 다수를 이끌어갑니다. 나는 핵심 1%인가? 아니면 추종하는 99%에 속하는 사람인가? 어떻게 하면 내가 가장 가치 있는 1%의 사람이 될 수 있을까? 오늘 그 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에 절대 변하지 않는 원칙이 있습니다. 질은 언제나 양을 이긴다 라는 거죠. 투자한 만큼 소득이 나오는 거 아닙니다. 노력한 만큼 성과를 만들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투입량과 산출량, 노력과 성과 사이에는 언제나 불균형이 존재합니다. 내가 사용한 시간만큼, 내가 투입한 노력만큼, 내가 투자한 돈만큼 결과가 나온다면 세상은 어리석은 사람들이 이끌어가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깊이 생각할 필요가 없는 세상이 되기 때문이죠. 더 효율적으로, 더 똑똑하게, 더 가치 있게 결과를 만들려는 노력이 필요 없는 세상이 되는 거예요. 비율대로 공정하게, 평등하게, 혹은 균형이 적절하게 유지가 되는 것, 이것은 오히려 비정상입니다. 그런 경우는 거의 없어요. 일시적으로 균형을 잡는 듯 하지만 즉시 불균형으로 기울게 마련이고, 공평하게 나눠진 비율은 금방 깨지게 마련입니다. 더 가진 자가 더 많이 가지고 덜 가진 자는 있는 것마저도 뺏기는 거죠. 그게 정상입니다. 옳다 그르다의 문제가 아니라 세상이 그렇다라는 거예요. 쓸데없고 가치 없는 일에 수많은 시간과 노력을 쏟는 것은 투자가 아니라 낭비일 뿐입니다. 자, 그러면 엄청난 성과를 내는 사람들, 1%의 핵심인 사람들, 진짜 프로들, 이런 사람들은 무엇이 다를까요? 머리가 더 좋을까요? 키가 더 클까요? IQ가 더 높을까요? 그런 거 아닙니다. 성공과 실패를 가르는 것은 선택과 집중에 있습니다. 주유소 습격 사건이라는 영화를 보면 유오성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너 왜 나만 따라와?
나는 한 놈만 패! 난 무조건 한 놈만 패!
가장 센 놈, 한 놈만 패면 나머지는 그냥 거기서 끝난다는 거죠. 바로 그게 선택과 집중입니다. 성공과 실패. 실패의 대부분은 다른 사람이 만들어 놓은 경쟁에 참여할 때 발생합니다. 반대로 성공의 대부분은 내가 원하는 경쟁, 내가 만들어 놓은 판에서 성공이 발생하죠. 그렇게 내가 이길 수 있는 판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서 내 모든 에너지를 집중하는 거예요. 한 놈만 팬다. 탁월한 업적을 만드는 사람들은 두 가지 능력이 탁월합니다. 첫째, 목표를 선별할 줄 아는 능력. 두 번째, 그 목표에 집중하는 실행력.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어리석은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인맥 자랑하는 사람들입니다. 내 주변엔 누가 있고 누가 있고 이런 인맥을 자랑하는 거야말로 정말 부끄러운 일이고 한심한 일이죠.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결정, 그것은 사람을 선택하는 일입니다. 즉 그 사람은 나의 협력자예요. 운명을 같이 하는 핵심 파트너. 그 사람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내 인생은 달라집니다. 많은 인맥이 성공을 보장하는 건 아닙니다. 약간의 도움은 줄 수 있을지 몰라도 결정적으로 나의 성공을 만들 수는 없어요. 핵심 협력자 없이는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이것은 역사적으로 이미 검증된 거예요. 13억 인구를 이끌고 있는 중국의 시진핑 옆에는 왕치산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조선을 건국한 태조 이성계, 정도전이 없었다면 과연 성공할 수 있었을까요? 중국을 통일한 한나라 유방, 그 옆에는 장량과 소하라는 걸출한 참모가 있었습니다. 오늘날의 실질적인 건국자 세종대왕, 이분 옆에 누가 있었을까요? 황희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황희가 없었더라면 세종대왕은 그 위대한 업적들을 완수할 수 없었을 것이다 라고 합니다. 특히 한글도 마찬가지입니다. 황희가 한글을 만드는 데 참여한 것은 아니죠. 그러나 세종대왕이 한글을 만들 수 있는 여건과 환경을 물밑에서 조성한 사람은 황희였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우량한 기업 중에 하나인 애플, 그 회사를 만든 스티브 잡스 옆에는 팀 쿡이라고 하는 위대한 2인자가 있었던 겁니다. 이처럼 인간관계도 핵심 파트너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모든 것이 판이 바뀐다. 운명을 같이 하는 파트너가 있냐 없냐. 우리 책 읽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글쓰기도 마찬가지예요. 책 읽기와 글쓰기는 직접적으로 하나의 행동입니다. 동전의 양면처럼 책 읽기 없이는 글쓰기가 없고 글쓰기 없이는 책 읽기도 없습니다. 진짜 고수들은 책을 어떻게 읽을까요? 옥스퍼드 대학에서 책 읽기를 이렇게 가르칩니다. 핵심 중심의 책 읽기를 해라. 처음부터 끝까지 읽지 말고 그 책이 무엇을 전달하는 책인지 요점을 파악한 후에 결론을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서론을 봐라. 서론을 본 다음엔 다시 결론을 봐라. 즉, 요점 파악한 후에 결론을 읽고 그 다음에 시작으로 갔다가 다시 결론으로 가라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관심 있는 부분, 중요하다고 판단되는 부분을 골라서 읽어라. 이게 바로 옥스퍼드에서 가르치는 핵심 중심의 책 읽기입니다. 무엇이 요점이고 무엇이 중요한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좀 뒤에 말씀드릴 키워드의 그 답이 있습니다. 키워드만 제대로 잡아낼 수 있으면 결론, 요점, 중요한 거, 핵심 다 잡을 수 있죠. 옥스퍼드 대학의 핵심 중심의 책 읽기는 이런 논리입니다. 한 권의 책에서 찾을 수 있는 가치의 80%는 그 책의 20% 정도 안에 다 들어있다. 그리고 책을 읽는 전체 시간 중에 20%의 정도 시간 안에서 책의 80% 가치를 뽑아낼 수 있다. 이게 바로 포커스 리딩이에요. 포커스 리딩은 그 옥스퍼드의 책 읽기 방식을 체계적으로 훈련하고 습득할 수 있게끔 시스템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 공부도 핵심 위주의 공부를 하는 거죠. 공부를 잘하는 학생과 못하는 학생은 수업 시간에 딱 결정됩니다. 공부 잘하는 학생들은 수업을 들으면서 아, 저거 시험 문제 나온다. 아, 저거 중요한 거다. 금방 압니다. 공부 못하는 학생들은 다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통째로 다 외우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성적이 나쁘죠. 시험 문제의 적어도 80%에서 많게는 100%가 해당 과목의 지식 20% 안에서 풀 수 있다는 게 선생님들의 말씀이에요. 책 읽기와 공부는 그렇게 하는 겁니다. 자, 좀 전에 키워드를 말씀드렸는데요. 키워드, 검색 엔진에서 키워드는 무엇보다 중요하죠. 알고리즘의 핵심은 키워드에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두뇌가 정보를 입력하고 저장하고 찾아내는 방식입니다. 온라인 컨텐츠에서 내가 만든 온라인 컨텐츠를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는 나에게 맞는 키워드를 찾아내는 능력, 이게 가장 중요하죠. 저는 지금도 그걸 배우고 있고 훈련 중입니다. 책을 읽을 때 키워드 중심으로 책을 읽으면 특별한 훈련 없이도 책 읽기가 2배 정도는 금방 빨라질 수가 있어요. 그 요령만 말로 설명해줘도 그렇게 됩니다. 거기에 약간만 훈련하면 서너 배 정도는 금방 빨라집니다. 3주에서 4주 정도의 훈련하게 되면 7배, 8배 혹은 10배까지도 빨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평생 동안 활용할 수가 있어요. 이 기술을 활용하면 책 읽기를 통해서 기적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책을 읽고 난 다음에는 반드시 요약 정리를 해야 되죠. 어떻게 요약 정리할까요? 그때도 키워드 중심으로 요약 정리하면 책이 어지간히 두꺼워도 한 페이지 정도로 요약이 끝납니다. 책 중에 이런 책이 있죠.
뭐뭐 하는 법 33가지, 뭐뭐 하는 법 77가지, 이런 책들은 집어 던지세요. 읽을 가치가 없는 책들입니다. 왜냐하면 좋은 책은 책 한 권에 핵심 메시지는 딱 하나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의 핵심 메시지를 받쳐주는 서브 메시지가 3개, 4개 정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의 축에 기둥이 3개가 있는 거죠. 그게 책의 기본 구조고 좋은 책인지 나쁜 책인지 판단 척도가 될 수 있어요. 메시지가 병렬식으로 수십 개가 나열되어 있는 것은 결코 좋은 책이 아닙니다. 프레젠테이션 할 때도 마찬가지죠. 듣는 사람이 이 프레젠테이션이 가치가 있다 없다 판단하는 것은 시작한 지 30초에서 길게 1분 안에 결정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핵심 먼저, 중요한 거 먼저, 결론 먼저. 그러고 나서 왜 그런지에 대한 설명은 그 뒤에 하는 거죠. 글쓰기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시라든지 수필은 그렇지 않지만 실용 글쓰기, 누군가에게 보여주거나 누군가를 설득시키기 위한 글쓰기는 프레젠테이션 순서와 똑같습니다. 무조건 두괄식이죠. 핵심 먼저, 결론 먼저, 중요한 거 먼저. 논술을 쓸 때도 학생들은 이걸 알아야 됩니다. 먼저 결론부터 앞에 100자 이내로 요약 설명해야 됩니다. 내가 말하려고 하는 것은 이겁니다. 왜냐하면 이렇기 때문에. 그 뒤에 왜 그런지에 대한 설명을 풀어가는 거예요. 글 중에 가장 높은 수준의 글은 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시는 인간이 표현할 수 있는 가장 궁극적인 메시지 전달 방식이다. 시는 더 이상 압축할 수 없는 생각의 엑기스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책을 읽거나 글을 쓰거나 프레젠테이션 하거나 또는 뭔가를 하더라도 항상 핵심 중심으로 라는 걸 잊으면 안 됩니다. 서두에서 말씀드렸던 결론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끝내겠습니다. 한 권의 똑똑한 책 읽기가 100권을 이길 수 있습니다. 단 정말로 똑똑하게 읽었을 때. 어떻게 읽는 것이 똑똑한 책 읽기인지는 이미 다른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앞으로도 똑똑한 책 읽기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그 방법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드릴 겁니다. 세상은 1%가 99%를 움직입니다. 핵심 1%가 99%보다 훨씬 더 비쌉니다. 나는 1%에 속하는 사람인가 99%에 속하는 사람인가? 어떻게 해야 나를 1%의 가치 있는 사람으로 만들 것인가? 핵심 중심의 책 읽기를 통해서 배울 수 있는 인생 지혜입니다. 변하지 않는 절대 원칙이 있습니다. 질은 언제나 양을 이긴다.